부잣집 아들이지. 내가 한번 술을 한번 많이 먹고 형네 집에 가서 잔 적이 있어요.
소문만 이상하게 나가지고. 응, 응. 그걸 엄마가 제일 후회해.
강, 강, 강남에.
아직. 우리 엄마가.
강남에 그 높은 데에 이제 가서 자고 아침에 이제 일어났어요.
우리 엄마 살면서 후회를 안 해. 제일 후회.
한 여덟 시 반, 아홉 시 됐는데 어머님이 밥들 먹어야지 하고 이제 나갔어요. 집이 하도 커가지고 걸어가는데 막 십 분 걸리더라고요. <laughs> 아주, 아주 가다가 헷갈려가지고
좀 하여튼 들어보자. 나, 나도 처음 듣는 얘기거든.
가다가 우회전 좌회전 하라고 그러더라고요. 근데 잘못, 잘못된 우회전 때 엄마 방으로 들어가가지고 또 우회전 해가지고 로타리에서
있어요?
로타리.
아, 집인데 로타리가 있어.
조금만 이렇게 로타리가 나오더라고요. 로타리에서 이렇게 보니까 저쪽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아, 밥 먹고 있는데 갑자기 어머님이 아이고 우리 애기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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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아, 진짜로?
밥 위에다가 밥 위에다가
아, 밥 위에다가 얹어주신.
우리 애기 여기 여기 여기.